안녕하세요. 김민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무고죄와 관련해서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대법원 판결이 나와가지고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성범죄 무고를 판단할 때는 바로 성인지 감수성을 고려해야 된다는 내용인데요. 성인지 감수성과 관련해서 짧게만 살펴보고 바로 문제의 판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지 감수성 법리를 제시한 대법원 판결은 2018도 7709입니다. 피해자의 주요한 진술이 일관되고 모순되는 부분이 없으며 허위로 피고인에게 불리한 진술을 할 만한 동기나 이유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은 이상 진술의 신빙성을 함부로 배척해서는 안 된다라는 내용이죠. 이 법리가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 것이냐? 예를 들어 강간을 당한 피해자가 강간 직후 신고를 하지 않고 다음날 강간범이랑 같이 평상시처럼 대화를 하고 시간을 보내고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그제서야 피고인을 강간범이라고 신고를 하게 되면 통상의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떻게 강간을 당했다는 사람이 강간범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평소같이 대화를 하고 데이트를 하지? 강간당했다는 말이 거짓말 아니야? 이렇게 판단을 하겠죠. 그런데 이 성인지 감수성 판결에 따르면 대법원은 그와 같은 판단은 우리 사회가 가해자 중심의 문화와 인식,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고요. 성폭행 피해자가 피해 사실을 알리고 문제를 삼는 과정에서 오히려 부정적인 여론이나 불이익한 처우, 그리고 신분 노출의 피해 등을 입기도 했던 점을 고려한다면 이와 관련해서 다소 의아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함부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배척하지 말라는 그런 법리를 제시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법리로 인해서 그 뒤부터 성범죄 재판에서는 피해자의 진술의 신빙성을 탄핵하기가 매우 어려워졌고 결과적으로 유죄 추정의 원칙 아니냐 이런 비아냥이 나오기도 하였죠. 그런데 오늘 나온 판결은 2024년 5월 30일에 있었던 대법원 판결인데요. 무고죄에서도 성인지 감수성 법리가 적용돼야 된다, 이런 취지의 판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건은 먼저 여성 A씨가 2004년부터 2017년까지 B씨한테 총 726회에 걸쳐 강간을 당했다. 그리고 2003년부터 2017년까지 협박에 의해서 총 3억 5천만 원을 갈취당했다라는 내용으로 B씨를 고소하면서 시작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여성 A와 남성 B 간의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 등을 보면 일반적인 연인과 같이 서로 사랑한다는 그런 감정들이 많이 표시되어 있었고요. A씨는 2003년부터 돈을 공갈당했다고 했지만 정작 그 계좌가 만들어진 것은 2006년이었고 이런 것들 때문에 도저히 강간당한 거라고는 볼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었던 것이죠. 특히 이 여성은 변호사 자격을 취득할 정도로 지적인 능력도 충분했고 B씨와 15년 동안 만남을 유지해서 본인이 33세가 될 때까지도 계속 만남을 유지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성의 주장대로 그루밍 상태에 빠졌다고 볼 수 없다는 이유로 항소심에서는 무고로 보아서 무고죄의 성립을 인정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법원 판결에서는 이걸 뒤집은 거죠. 사건 번호는 2021도 2656 사건인데요. 대법원이 뭐라고 판결을 했는지를 살펴보면 성인지 감수성 법리는 피해자임을 주장하는 사람이 성폭행 등의 피해를 입었다고 신고한 사실에 대해서 증거 불충분 등을 이유로 불기소 처분이 되거나 무죄 판결이 선고된 경우, 반대로 이러한 신고 내용이 객관적 사실에 반하여 무고죄가 성립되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고려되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특별한 사정을 고려하지 않고 진정한 피해자라면 마땅히 이렇게 했을 거 아니냐, 이런 기준을 내세워서 성폭행 피해를 입게 됐던 그런 경위 등에 대한 변소를 쉽게 배척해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항소심에서는 이 여성 A가 15년 동안 만남을 유지하면서 성년이 되고도 계속 B씨를 만나왔다는 거, 그리고 헤어지기 직전인 2017년 8월 6일까지도 계속 B씨한테 뭐 사랑한다는 표현을 반복했던 점과 관련해서 그러면 어떻게 판단했느냐, 이걸 한번 봐야겠죠. 피고인은 공소의 1과 약 15년 동안 계속하여 이메일, 문자메시지 등으로 일상생활에서의 안부를 주고받았고, 위 이메일 등에는 피고인의 공소의 1에 대한 애정 표현, 피고인의 부모에게 피고인과 공소의 1의 관계를 숨길 수밖에 없는 안타까움, 여행에 대한 기대 등이 나타나 있다. 그런데 위 내용들은 피고인의 공소의 1에 대한 일방적인 보고나 끊임없는 사랑의 표시가 주된 것들이고, 피고인과 공소의 1 서로 간의 감정의 교류나 변화, 혹은 피고인과 공소의 1 외에 다른 사람들과의 사회적 교류나 관계를 알 수 있는 내용이 거의 없다. 이런 점에 비추어 보면 피고인과 공소의 1의 관계가 통상적인 연인관계와는 달리 그들 사이에 수직적이고 내밀하게 형성되어 유지된 것으로 볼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네요. 자, 근데 <laughs> 이것도 되게 웃긴 게 피고인하고 공소의 1 사이의 문자 메시지를 보면 당연히 그들 사이의 내용이 주가 되는 것이지 공소의 1이 아닌 다른 사람하고에 대한 얘기들이 없기 때문에 통상적인 연인관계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볼 여지가 있다고 판단을 한다는 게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성년에 달해서 계속 만나고 강간 피해를 당했다는 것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판단했는지 한번 보면요. B가 조폭처럼 무섭게 행세를 했다거나 예전부터 촬영해둔 피고인의 나체 사진이나 성관계 영상 등을 유포할 듯한 태도를 보여서 이를 두려워한 나머지 외부에 이를 알릴 수 없었던 상태에서 강간을 당한 것이라고 고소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진술이 비합리적이거나 모순이 된다고 쉽게 단정할 수가 없다. 그리고 실제로 피고인의 진술은 객관적 사실관계와 상당 부분 부합하는 측면이 있다. 결국 피고인이 내적으로는 고소사실 당시부터 누적되어 온 두려움이나 심리적 억압 상태에서 피해 사실을 함부로 외부에 공개하지 못하고 체념하면서 외적으로는 그 두려움이나 상당한 심리적 억압 상태로 인해 공소의 1이 요구하거나 원하는 대로 공소의 1과 통상의 연인관계와 같은 모습을 유지하는 상황이 반드시 서로 양립 불가능한 것이라고는 볼 수 없다. 그루밍 피해를 당했다는 피고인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고 단정할 수 없다. 따라서 무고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취지로 원심 판결을 취소하고 파기환송을 한 것이죠. 겉으로 봤을 땐 연인처럼 사랑하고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그 억압된 심리 상태로 인해서 공소의 1이 원하는 대로 말해준 걸 수도 있지 않느냐, 이걸 어떻게 무고라고 단정할 수가 있느냐, 뭐 이렇게 판단을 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은 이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생각했을 땐 예를 들어 너무 어린 나이에 뭐 사리분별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성관계를 갖게 되었다거나 아니면 뭐 지적장애 같은 게 있어서 사리분별이 어려운 상황이었다 이러면은 모르겠습니다만, 이분 같은 경우에 변호사가 될 정도의 충분한 지적 능력을 갖추고 있고 무려 15년 동안 만나서 결국은 33살이 됐을 때까지도 서로 사랑한다고 연인처럼 지낸 상황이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상황에서 내가 사실은 생각해보니까 그루밍 피해를 당한 거다 라고 해서 상대방 남성으로부터 726회에 걸쳐서 상습으로 강간당했다고 고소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무고죄가 안 되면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무고죄가 성립할 수 있는 걸까요? 실제로는 사랑하는 연인 사이였지만 사실은 그루밍 피해자일 뿐이고 모든 게 다 강간당한 것이다 라고 본인이 믿었다고 하면 법원은 그 말을 믿어주는 건가요? 연인으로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관계를 가진 것과 강간을 당한 것이 어떻게 양립이 가능하다는 건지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판결문을 살펴보면 이 여성분도 다소 안타까운 부분들이 보여요. 예를 들어 헤어진 뒤에 이 남성이 찍어뒀던 그런 사진이나 영상 가지고 다소 협박한 걸로 보이는 그런 정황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이 여성분에 대해서도 오죽했으면 이 사람이 고소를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대법원에서는 기존의 법리대로 무고의 고의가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이런 취지로도 충분히 파기환송이 가능했는데 이번 판결을 통해서 이 무고죄 성립을 판단함에 있어서도 성인지 감수성 법리를 적용해서 그들의 진술을 쉽사리 배척하지 말라고 해버리면 그럼 결국 도대체 무고 범죄는 어떻게 처벌할 수 있다는 건지 개인적으로는 정말로 납득이 안 가는 그런 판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이 판결로 인해서 무고가 더욱 쉬워질 걸로 보이는데요. 무고가 더 쉬워지면 성범죄 사건이 더 늘어나겠죠. 지금 세상은 뭐 AI니 뭐니 하면서 하루가 다르게 진보하고 있고 실제로 범죄단체들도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수백억, 수천억씩 사기를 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도 이런 범죄단체들에 대응해서 더욱더 기술적인 부분에 역량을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번 판결로 인해서 성범죄 무고자가 무고하기 훨씬 쉬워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결국 성범죄 고소가 더욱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도대체 얼마나 많은 경찰력이 이 성범죄 사건에만 매달려야 하는지, 왜 그토록 성범죄는 자꾸 다른 범죄와 다르게 접근해야 하는지 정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